미션을 지금 수행을 해야 돼.
어, 얘 했어. 얘 지금 했어. 얘 방금 카메라에 했어.
얘 카메라 증거 있어요.
아니, 우리는 그.
자, 녹화가 됐나요?
네.
<laughs>
봐봐요. 오늘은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친구야, 우리 집에서 맛있는 날.
파자마 파티를 합니다. 가서 친구들을 데리고 집으로 오세요. 밖에서 놀기에는 너무 더운 것 같아. 안녕. <laughs> 얼른 들어와. <laughs> 아야, 아야, 아야.
바나나야.
짐? 일단은 여기다 놓으면 이모가 정리할게. 여기다 놔줘. <gasps> 환영, 환영.
안녕까지.
뭐 사 먹었어?
아니, 어, 이거 콜라 또 샀어.
안 사 먹었어?
<laughs> 저거 진짜 맛있어요.
너무 쉬워. 입에 제대로 조준을 해야 돼. <laughs> 얼굴에 뿌리면 안 돼.
야, 나 세 번 줘. 일, 이, 삼.
비 뭐야 양보하세요.
어.
왜 양보하세요?
거의 미스트급으로. <laughs>
아, 티비래요.
잠옷 갈아입어도 돼. 너희 마음대로 해.
근데 제가 아니 씻고 할 거예요.
지금 씻는다고?
아니, 이거 왜 바지가 너무 헐렁헐렁.
아, 갈아입어도 돼.
야, 내가 너네 너네 선물 준비했는데 방에서 찾아봐. 아, 하나씩, 힌트 하나씩만.
<laughs>
우리는 말이 아니야.
아, 으아.
사람이야. 사람은
하트.
전 예뻐요.
아니, 갑자기요? <laughs> 가연 하트. 잘 가. 뭐야, 콩팥? 아. 이렇게 해봐. 눈 감지 말고. 내가 무빙 해줄게.
촬영 감독이야? <laughs> 유라가?
네, 제가 무빙 해줄 거예요.
어.
주지. 아, 날 때려.
자, 마피아를 고를게요. 자, 의사를 고르겠습니다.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이구, 잘 잤어.
마피아는 고개를 살짝 들어서 죽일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자, 의, 의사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살짝. 살릴 사람을 지목해주세요.
바나나.
자, 아침이 됐습니다. 회의를 시작해주세요.
잘 잤어.
누가 마피아일 것 같아?
얘요. 얘 아니야. 얘요. 얘 아니야.
과반수를 한번 따져보자.
아.
다 지목해줘.
얘 아니야. 얘 아니야.
그러면은 과반수가 해나네?
그거 나 아니야.
<laughs> 그러면 지금 이제 발표를 하면 되는 거지?
미나 아니야. 어? 어? 몰아가고 있어. 지금 미나 아닌데. 어? 어? 미나 아닌데.
<laughs>
미나라 했어. 몰아간다. 미나 아닌데. 이제, 이제 그 마피아인 그 마피아인 사람인지.
마피아는 해나였습니다.
아니 너 의사?
의, 헉! 어머, 미안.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해나, 해나 마피아가 아니야.
누구야?
마피아? 마피아 지금 말하면 안 되잖아.
아이, 빨리 빨리 해!
말해도 돼? 아니야, 유이였어.
근데 아무도 안 뽑았어. 엄마, 근데 내가 유이 살렸는데?
너?
응.
너가 유이 살렸다고? <laughs> 아, 맞네.
아니, 엄마가 유이 죽으라며.
어, 맞네.
아.
아, 미안. 엄마 진짜 이 룰을 제대로 알았어. 다시 엎드려, 다시 엎드려. 제대로, 제대로.
거기다 써놔.
알았어.
아니, 저기다 왜 써?
<laughs> 마피아를 뽑겠습니다. 의사를 뽑아볼까요?
마피아 뽑았어요?
네.
의사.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아, 누군지 알 것 같아.
와, 머리카락.
여기서 소리 났어.
아, 자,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한 명을 지목해주세요.
아, 근데 이쪽 두 명 있어. 어, 해나 아니다.
박수, 박수, 박수. 자, 그리고 의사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해나 마피아면 나 아니다.
누구를 살릴까요? 아침이 되었습니다. 마피아일 것 같은 사람 지목해주세요.
김민아. 아, 나 유라야. 이거, 이거 유라야. 나 김민아.
그러면 미나가 지금 과반수네?
아, 해나 안 할 것 같아. 미나 할 것 같아.
미나는 마피아가 아닙니다.
뭐? 어? 그래.
자, 엎드리세요. 한 명 지목해주세요. 네, 일어나세요. 자,
아, 근데 유이 같기도 한데.
마피아를 찍어보세요. 누가 마피아일 것 같아?
제요.
<laughs> 진짜 한결같아.
예. 아니!
<laughs>
얘 유이야!
유이는 아무리 생각해도 가연이가 마피아 같아? <laughs> 마피아한테 지령을 하나 내릴게.
아니, 누가 얘잖아요. 예. 지령이 뭐예요?
미션.
하나를 해야지만 그래서 힌트를 주는 거죠.
어, 근데 만약에 너네가, 어, 너네가 그걸 만약에 포착을 했어?
그 사람들한테.
그러면 이제 지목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마피아는 V 한번 하기.
일어나서요? 무조건 이렇게 일어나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일어나서, 일어나서. 어, 그러니까 그거를 몰래, 몰래 해야겠지? <laughs> V를 몰래 해야겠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야. 미션을 지금 수행을 해야 돼.
어, 얘 했어. 얘 지금 했어. 얘 바로 얘 카메라 증거 있어요.
카메라에 했어. 아니?
우리는 그.
자, 녹화가 됐나요?
네.
<laughs>
봐봐요. 야, 저기 브이가. 이거 봐! 지금 다 카메라에다가 이랬어. 야, 유이가.
자, 그럼 투표를 한번 해보자.
나 안 했어. 야! 나 안 했어.
자, 투표해봐. 누구 같아?
아, 유이 방금 이렇게 했잖아. 이거 다 봤어. 일단 네가 먼저 했으니까 난 네가. 아, 제 뒤에서 숨고 있는데. 어?
아니야.
<laughs> 자, 그럼 과반수로.
나 진짜 아니야.
유이. 유이.
아니야.
유이예요. 맞아, 얘. 저 이렇게 하고 얘는.
자, 유이는 죽었고 마피아가 아닙니다.
어?
<laughs> 자, 그럼 이번 미션은 윙크하기야.
네.
오케이?
윙크는 쉽다.
그 카메라 해야겠다.
그러니까 잘, 잘 봐야 돼. 윙크를 하는지 안 하는지.
어, 재밌다. 이거 미션이 너무 재밌네.
재밌 재밌어요.
<laughs> 의외로 해나가 마피아일 수도 있어.
어? 어? 아니에요.
그치?
전 유라고 같아요.
아무도 의심을 못하는 거야.
전 유라고 같아요. 아, 미나!
자,
어, 미나야, 너가 목욕을 떨어졌어. <laughs>
이거 안 또 하면 난 아니잖아.
이미 했을 수도 있어. 자, 지목해주세요. <laughs> 발표할게요. <laughs> 유라는 마피아였습니다.
그래, 맞잖아.
<laughs> 죽었어요.
그게 맞대, 나 민자. 내가 유라 맞댔잖아. 근데 너 왜 자꾸 나를.
너네 덥지 않니?
좋아요.
추워?
봐봐.
다 먹고 과일 먹어.
너 유라 알려줄 했잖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laughs> 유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빨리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재밌게 놀고 있어?
찍고 있어?
응. 머리 묶어줄까, 너네?
내가
괜찮아?
저 머리 뗐어요.
만든 볶음밥.
어. 봐봐. 어. 약간 스프 같기도 하고.
이거는 치즈 스프랑 계란이랑 이거 벚꽃 밥을 만드는 여기 고추.
응. 그래? 그거 다 하고 나와.
밥을
<laughs> 잘한다, 잘한다.
이게 무서워요.
<laughs> 미나도 춤을 잘 추네.
야, 내가 설명이 했거든? 사람이 아니, 아니 동, 손에 힘들어.
<laughs>
아, 야, 우리 롯데로 옮겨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삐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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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났으니까 롯데로.
아, 춤추려고 옮기는 거야? 아. <laughs>
One, two, three, four.
너네 저녁 몇 시에 먹을래?
몇 시요? 몇 시인데?
<laughs> 일곱 시?
내일요. 나, 나도 이에스에프제이. 너랑 둘이 J네. 우리 셋이 P야. 이엔에프제이.
넌 이엔에프피야?
너네 다 E야?
네.
오.
아, 유이는 완벽한 E. 얘도 완벽한 E. 난 이 완벽한 F. 아, 오빠 반대로 보면 되잖아.
싸우기 없어. 진짜 약속이야, 너네.
네.
울기 금지.
네.
떼쓰기 금지.
네. 아, 다시 할래.
너 특히 너. 특히 여기 두 명.
아, 나 다시 할래.
하나, 너 약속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고.
아, 저 할 수 있어요.
자, 자, 자.
엄마한테 화를 냈어. 아니, 나는.
자. 자, 열어보세요. 티비 쪽이 일 번입니다.
아, 맞다. 나 너희들 삼 번.
일 번 누구세요? 일 번.
나 삼 번이야.
<laughs> 일 번 누구?
알려주지 말고.
일 번 유이 이쪽. 이 번 누구세요? 이 번.
이거
삼 번. 사 번 누구야? 사 번.
나.
사 번. 그 다음 미나 여기. 오 번.
나는 가운데다.
오케이. 자.
괜찮아.
미나, 미나 괜찮아?
미나 잘 때 우는 거 아니야? 나는 너무 좋은데?
아니야, 우리 안 울기로 약속했어. 그지?
어, 어, 찢어져.
씩씩하게.
나는 너무 좋아.
밥을 준비해볼까요?
아니, 나 건두부 다 나는 이거 쓰리.
건더브
어머, 이거 영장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근데 너무 안 매워요.
영, 영 점 오.
하나도 안 매워요.
너무 안 매워?
어?
왜? 아, 아.
매워? 매워? 아, 아니. 이거 더 큰 사이즈 노란색 있었어.
나 이걸 처음 나 이거 있어?
엄청 찐득거리는 립밤 이거.
그래?
찐득거리는 이거 이거 안
나 파란색 이거
오.
특이한데.
그래서 이거
에센스 줘? 그 뭐지?
너네 안 피곤해?
저요? 네. 졸려요. 아니요, 안 졸려요.
졸리지?
졸려요, 근데.
너 자면은 근데 졸린데 안 일도 안 졸려요.
조금 졸려. 졸린데 안 졸려.
일도 안 졸려?
아주 멀
자면 잘 것 같고 안 자면 안 잘 것 같아.
어. 그래?
둘, 셋.
이모는 구십구 졸려. <laughs> 너무 졸려.
이모 여섯 시에 자죠.
내가 원래 잠잘 때 너 이제
이모 여섯 시에 자죠.
이모 새벽에 자긴 하는데 오늘은 너무 졸리네.
어. 아니야, 선생님 안 그래. 알려주세요. 잠깐만. 그냥 오늘 지금 몇 시? 해나세상 올리자.
어, 눈
아홉, 아홉 시 육 분.
아이스크림 먹을 거야, 너네?
아니요. 다, 다 먹을 거예요.
때라미 소소한
<laughs>
하루. 하루. 얘들아, 한 줄로 쭈루룩 써봐. 아니, 그렇게 말고 옆으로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니, 옆으로. 포즈 취해.
어, 초록불이다, 가자.
가줄게.
<laughs>
귀여워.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하나, 둘, 셋.
예쁘다, 후레쉬 키니까.
나도 이거 알아, 이거. 나 이거 사진 바꾼 거야?
아, 아파.
왜? 아. 못
몇 시?
셀카, 셀카 타임이야?
찍어서 보내기로 했어요.
찍어서 제일 예쁜 거 보내기로 했어요.
공주들이네, 공주들이야.
저, 저 에겐 같죠?
<laughs> 테토 나왔어?
테토예요. 저 테토예요. 저 저, 저
저 에겐이래요.
그래?
둘 다 검색은 얼, 얼굴은 에겐이고요. 성격은 완전 극테토래요.
그래?
저는 얼굴은 극 에겐이고 어 뭐지 그 뭐지?
성격은?
조금 에겐.
성격은 조금 에겐이래요.
아, 그래?
뭐 내가 문제 낼 게 있대. 응. 방금 거는 어, 어 뭐야?
어,
아니 왜 찍어?
뭐 하고 있어요?
방금 거는 지금 몸으로 말하기. 내 몸으로 말하기 했는데 내가 변태가 된 해나라고 쳤어요.
몸으로 말하기?
나 줘, 이거 나 줘, 나 줘.
알았어.
내가 이거 글씨 쓰는 거 만나 나 레오 나라.
진짜 이쁘게 나온다, 너네.
네?
진짜 이쁘게 나와. <laughs> 봐봐.
아 나는
아, 저기요. 다리 좀 오므려 주세요.
시 시작.
시, 시, 시.
오케이, 오케이.
안 써지는데? 똥. 똥방구, 방구, 쉬, 오줌, 변기, 됐다.
어, 나, 너도 몰라.
나.
나 알아. 나 알겠어. 아!
<laughs>
아니, 짱남 앞에서 방구를 꼈는데 그걸 짱남이 봤어. 그래가지고 짜증이 나. 동아리.
변태. 나오는데?
자, 다들 자는 거야, 이제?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라고?
나와.
유라만 자는 거예요.
유람아, 그래, 피곤한 사람 먼저 자.
그럼 열한 시 사십일 분이니까 이제 열두 시에 깨울게. 와, 귀엽다.
매울 텐데 괜찮겠어?
네, 저, 아, 너무.
근데 먹어보니까 많, 많이 맵진 않아.
아, 매워.
아, 매워?
안 먹었어.
물 줄, 아, 뭐야? <laughs>
안 매운데?
응.
단무지를 먹어야 돼, 매울 땐.
어, 목말라. 아니, 목말라.
아, 목말라? <laughs>
저 물 조금만 주세요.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저도요. 매울 때만 먹게.
오케이, 오케이.
그 순간 나와. 내 거 아닌가?
너네 안 매운 거 맞아?
어. 안 매워요.
그래?
이거 목말라서 먹은 거.
아, 오케이, 오케이. 목말라서.
목이 갑자기 가래가 껴갖고.
네. 아니, 목말라서 먹.
아, 가래, 가래는 인정이지.
목말라서 먹은 거지.
<clears throat> 근데 진짜 가래 꼈어요.
해나 단무지를 먹으세요.
어?
단무지.
단무지가 무슨 맛인지, 무슨 맛인지 궁금해서.
아, 궁금해서?
잠깐만. 내가 먼저 먹을게.
매워서는 아니고?
아, 구, 궁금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는 단무지 맛있잖아요.
맞아.
음, 맛있네.
음, 맛있네.
단무지 인정.
음, 맛있어. 아, 진짜로 맛있다.
너네 괜찮은 거.
식감이 좋으니까. 음.
음.
근데 미나는 좀 잘 먹는 것 같아. 아니야? 괜찮아?
이게 물을 부으면은.
먹을만해?
<laughs> 네.
맛은 있어?
네.
네, 매워서? 조금 매워.
안 맵지?
아, 안, 아, 어, 안 맵지, 안 맵지.
안 아니, 안 매운데.
<laughs>
아니, 물은 왜냐면 맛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물은 맛있지.
전 단무지를 좋아해요.
맞아. 만두 먹을 사람.
근데 저 만두 싫어요.
하나, 둘, 셋, 네 명? 유라 먹을 거지?
진짜 목말라서 물 먹는
누나, 이제 좀 안 매워졌어. 이거 맛있죠?
목말라서 물 먹는데 애들이 계속 맵대요.
세 시 반?
아니라.
해나가 제일 먼저 잠들었죠?
귀여운 오빠, 섹시한 오빠.
해나야,
이모. 그래?
자는 거야?
오빠.
이모, 제가 일 등으로 안 잘 거예요.
<laughs> 제일 마지막까지?
네.
미나도 누웠어.
너, 저, 오빠.
<laughs> 이제
우리 놀자.
그래.
미나도 졸리지? 뭐 이불 펼쳐줄게. 잘 자.
아니요, 저 안 자는 거예요.
안 잘 거야? 이미 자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나 자면 깨워줘.
유이가 제일 생생한 것 같아. 다들 누웠거든.
잤어요.
너네 진짜 내일 괜찮겠어?
네.
재밌게들 봐. 잘 자. 빠이빠이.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아이쇼도.
열 시에 나가야 된다고? 얼른 먹고 씻어야겠다, 너희.
응, 응. 그치?
근데 왠지 유이랑 가윤이는 세면 셌을 것 같아. 체력이 <laughs> 대단한 것 같아.
나도 할 수 있어요.
그지?
영화 보니까 졸려가지고.
<laughs> 졸렸어?
영화 봤어?
영화 봤어.
영화가 뭐 사고 있었대? 못 봤어?
자, 잃어버린 거 없는지 확인하시고 핸드폰, 태블릿 다 챙기세요.
드라곤! 드라곤? 드라곤 맞아. 아, 핸드폰.
<laughs> 너무 무겁지?
인형들 교회 가야 되는데.
아,
교회, 교회 갈 거야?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근데 집이 가까운데 시간이 없어요.
그래?
아니요. 이거 봐봐.
잘 가, 얘들아.
다 백 원이랑 만 원이랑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이빠이. <laughs> 안녕.
언니가 너무
<laughs> 조용하네, 친구들이 가니까. 인사해줘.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에이.
빠이빠이.